안녕하세요. 무인카페 전문기업 DS기업입니다. 압도적으로 높은 가성비의 DSpay 무인카페 머신으로 많은 분들이 무인카페 창업에 비용을 절감하셨는데요. 이미 창업 비용을 절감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는 DSpay 무인카페 머신이지만 거기에 더해서 필요한 기기만 선택할 수 있는 기획 구성 세트로도 제공해서 비용을 더 줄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마스터와 제빙기로 구성된 기획 세트로 구입하신 곳을 가고 있습니다. 서울의 저녁시간 교통체증이 이렇게 밤이 되어서야 도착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 내 상가 내 새로 오픈한 무인카페입니다. 들어와 봤습니다. 꽤 다양한 종류의 마카롱과 조각 케이크 준비되어 있고 바로 여기 커피 코너에 저희 DSpay 마스터 플러스 제빙기 세트가 설치되었습니다. 커피 외 음료와 스낵, 구슬 아이스크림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페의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 있고 알아서 계산해서 이용하는 양심가게로 운영하고 있는 무인카페입니다. 인건비를 줄여 좋은 원료에 투자해서 가성비 높은 음료와 디저트를 이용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럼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를 뽑아보기 전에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저의 식탐을 자극하는 녀석을 잡아야겠습니다. 이제 이 녀석은 제 거입니다. 마카롱도 잔뜩 있는데 요것도 못 참겠습니다. 전문 마카롱 카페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꽤나 두꺼운 마카롱, 뚱카롱이네요. 이렇게 제품을 고르고 키오스크에서 결제하는 양심무인 카페입니다. 어느 정도 수준 있는 동네라서 그런지 다들 매너 있게 사용하고 계셔서 이렇게 자율결제 시스템으로 운영해도 이상 없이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직관적인 터치스크린으로 사용하기도 쉽고 편합니다. 일단 고른 스낵과 디저트를 선택해주고 커피도 함께 결제하겠습니다. 선택한 제품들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하고 결제를 합니다.
결제도 다 했고 이제 여기 DSpay 마스터 플러스 제빙기 세트 머신에서 커피를 뽑아 보겠습니다. 먼저 컵을 수령해서 이렇게 얼음을 채워줍니다. 커피를 먼저 받아버리면 얼음 투출구 주변으로 음료가 다 튀어서 지저분해지니까 꼭 얼음을 먼저 받고 커피 머신을 이용하셔야 합니다. 여기 무인카페는 저희 DSpay 머신으로 저렴하게 구입하셔서 절감한 비용을 커피 원두에 더 많은 투자를 하셨고 무려 스타벅스 원두로 만든 커피를 만날 수가 있는 곳입니다. 이 가격에 이런 커피를? 남는 게 있나? 고객님들이 이런 생각이 들게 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가성비 갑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베누스타 마스터 머신의 강력한 파워로 고품질의 스타벅스 원두의 풍미를 깊고 진하게 추출해줍니다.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자율결제로 운영되는 양심가게 점포에서 특히 유용한 DSpay 마스터 플러스 제빙기 세트, 이미 최고의 가성비를 가진 DSpay 무인카페 머신에 이곳처럼 단말기가 꼭 필요하지 않는 곳에 지출을 줄여서 창업 초기 비용을 더욱 줄여드리는 실속 있는 무인카페 머신 세트입니다. 베누스타 마스터 머신 정식 판매처이며 코리아 나카조 아이스반 제빙기 전국 총판 판매점인 저희 DS기업에서만 만날 수 있는 혜택입니다. 가성비에 가성비를 더한 다양한 세트 구성, DSpay 무인카페 머신과 함께 더욱 실속 있는 무인카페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잠시 여유를 즐기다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